말씀인 스가랴서 구 장 구 절에서 십 절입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 끝까지 이르리라. 스가랴서는 전체에 걸쳐서 만군의 여호와의 권능에 대해 강조하고 있습니다. 비록 열방의 나라들이 하나님의 친백성인 유다를 심판한다 하더라도 이 모든 일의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을 통한 그의 택한 백성과의 관계 회복에 있는데요. 그 완전한 회복이 누구에 의해 이루어지는지 겸손한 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교훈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본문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잘 알려진 내용인데요. 바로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 장면에 대한 예언입니다. 소위 이 본문은 메시아 예언이라 일컬어지지만 당시에도 분명한 의미가 있었는데요. 그 의미는 무엇일까요? 시온의 딸이요 예루살렘의 딸들은 기뻐하고 즐거이 찬송할 이유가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왕이 시온에 임하는데 그가 공의로우며 구원을 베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의와 구원을 선포하고 시온의 대적들에게 하나님의 공의로 심판하여 유다 백성들을 구원하여 내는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새 왕을 통해 그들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구원은 너무나도 확실하여서 그들에게 찬송이 되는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그 공의로운 구원을 베푸시는 왕은 너무나도 겸손하였는데 왕으로 왔음에도 불구하고 나귀, 그것도 나귀의 작은 것, 나귀 새끼를 탔던 것입니다. 구원을 베푸는 승리의 왕은 자신의 능력과 업적을 드러내기 위해서 가장 늠름한 말이나 화려한 병거를 타고 승리의 행진을 하지만 지금 시온에 임하는 이 승리의 왕은 자신의 전쟁 능력을 과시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왕됨만 드러내기 위해 그것도 나귀 새끼를 타는 것입니다. 왜 나귀를 타는 것이 왕을 상징하는 줄 아십니까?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노새는 왕만이 타고 다닐 수 있었던 것처럼 나귀는 결코 비천한 동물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 나귀의 작은 것을 일부러 타시니 이는 자신을 너무나도 낮추신 겸손의 왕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겸손의 왕은 그것뿐 아니라 세 가지 일을 더 행하는데요. 첫째는 전쟁 무기를 파괴하는 것입니다. 둘째는 이스라엘 내에 무기가 없음을 전제하고 전쟁이 없는 화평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셋째는 그가 통치하는 것입니다. 그의 통치는 강에서부터 땅끝까지 만민을 향한 통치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통치 영역은 아브라함의 언약에 나타나는 영토이기에 아브라함의 언약 성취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아브라함의 부르심으로 시작된 하나님 나라의 계획은 메시아를 통해 완전히 성취될 것을 바라보게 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왕이 오십니다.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왕이 도래하십니다. 그 왕을 향한 우리의 찬양은 부족함이 없어야 할 것입니다. 그의 공의로우심이 우리에게 위로를 주고, 그의 구원하심이 우리에게 기쁨을 주고, 그의 겸손하심이 우리로 그를 바라보게 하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화평이 우리에게 선포되고 진정한 통치가 우리에게 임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찬송을 힘차게 올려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왕이 너무나도 겸손하십니다. 그는 구원할 능력이 넘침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의 의에 전혀 부족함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겸손하십니다. 그가 진정한 화평과 진정한 다스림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겸손하십니다. 그는 생명까지 희생할 정도로 겸손하십니다. 그 왕이 우리의 왕 되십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낮아진 모습으로 겸손의 왕을 찬양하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그 겸손의 왕을 바라보며 우리 역시도 겸손히, 진실로 겸손히 구원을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